광주시가 세계 유일 국내 최초 타이틀로 주목받고 있는 광주형 일자리 인공지능 중심도시 탄소중립 에너지 자립도시 실현으로 광주의 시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광주형 일자리는 세계에서 유례없는 지방자치 주도의 사회 대통합 노사상생 일자리로 이를 도입한 광주 글로벌 모터스가 문을 열고 오는 9월 경형 SUV 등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광주시는 인공지능 중심도시를 목표로 2024년까지 4,116억 원을 투입해 국내에서 유일한 인공지능 융복합 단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핵심 시설인 국가 AI 데이터 센터는 세계 상위 10위 수준의 성능을 자랑하며 광주시가 주력하는 자동차, 에너지, 헬스케어 산업에 활용됩니다.
우리 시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도시로 나아가기 위해 휴먼 뉴딜인 광주형 일자리, 디지털 뉴딜인 인공지능 중심도시, 그린 뉴딜인 탄소 중립 에너지 자립도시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3대 뉴딜 실현으로 더욱 살기 좋은 광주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광주시는 기후위기에 대응하고자 AI를 접목해 신재생 에너지를 생산하는 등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지 않는 진정한 탄소중립 에너지 자립도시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광주형 3대 뉴딜을 통해 기업과 청년이 돌아오는 활기 넘치는 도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장 빠른 시정 뉴스, 헬로 광주입니다.